이십일 그램은 전국 합법 반려동물 장례식장의 정보를 제공하고 이십사 시간 예약과 상담을 도와드리는 반려동물 장례 중계 서비스입니다. 이십일 그램은 이십 대와 삼십 대로 이루어진 젊은 스타트업입니다. 반려동물 장례 상담을 하는 상담팀, 그리고 개발을 하는 개발팀, 그리고 마케팅을 하는 마케팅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반려동물 시장이 굉장히 성장할 것이라는 희망적이고 낙관적인 얘기들을 많이 하고 계신데요. 하지만 유기동물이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은 사실 아무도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어, 그런 관점에서 장례율과 장례 문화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장례율이 늘어난다는 건 그 반려동물을 끝까지 책임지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 관점에서 이십일 그램은 좋은 반려동물 문화를 소개하고 장례 서비스를 쉽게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림으로써 반려동물 문화를 더 선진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매장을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은 반려동물 사체는 폐기물로 지정되어 있어서 매장을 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그 직접 묻어주시다 보면 병원성 전염병이나 여러 가지 사회 문제로 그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반려인과 비반려인의 갈등은 더 커지게 되고, 반려동물 문화가 굉장히 좋은 것이지만 그 여러 가지 사회 문제로 악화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십일 그램은 좋은 장례 서비스를 위해 캠페인과 컨텐츠를 꾸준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국내 반려동물 보호자들을 위해 좋은 장례 서비스를 널리 알려서 이러한 장례율이 낮은 허들을 뛰어넘기 위한 노력을 계속 해나갈 것입니다. 최근 초기 스타트업을 위한 여러 가지 정부 사업이나 투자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삼 년 차 이상의 성장하는 스타트업을 위한 투자는 아직 좀 부족한 상황입니다. 데스밸리를 넘지 못하는 그 모든 스타트업들이 다 좋은 스타트업은 아니겠지만 어, 그런 데스밸리를 극복하고 성장하는 스타트업이 많아진다면 창업 생태계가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그런 관점에서 드림플러스가 어, 삼 년 차 이상의 데스밸리를 겪고 있는 많은 스타트업들을 어, 도와주고 어, 응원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성장의 과정이나 생존의 과정이 굉장히 고통스럽고 힘들었지만 같은 꿈을 꾸고 있는 구성원들과 그 매번 힘들게 성장하는 과정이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경험이고 제 인생에서 다시 오지 않을 굉장히 좋은 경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변화와 가치를 추구하는 많은 분들이 어, 창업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분들을 저는 적극 응원하겠습니다.